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전도서 팔 장 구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이 모든 것을 보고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마음에 두고 살핀즉 사람이 사람을 주장하여 해롭게 하는 때가 있도다. 그런 후에 내가 본즉 악인들은 장사 지낸 바 되어 거룩한 곳을 떠나 그들이 그렇게 행한 성읍 안에서 잊어버린 바 되었으니 이것도 헛되도다. 악한 일에 관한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아니하므로 인생들이 악을 행하는 데에 마음이 담대하도다. 죄인은 백 번이나 악을 행하고도 장수하거니와 또한 내가 아노니 하나님을 경외하여 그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악인은 잘 되지 못하며 장수하지 못하고 그날이 그림자와 같으리니 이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라. 세상에서 행해지는 헛된 일이 있나니 곧 악인들의 행위에 따라 벌을 받는 의인들도 있고 의인들의 행위에 따라 상을 받는 악인들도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르노니 이것도 헛되도다. 이에 내가 희락을 찬양하노니 이는 사람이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해 아래에는 없음이라. 하나님이 사람을 해 아래에서 살게 하신 날 동안 수고하는 일 중에 그러한 일이 그와 함께 있을 것이니라. 내가 마음을 다하여 지혜를 알고자 하며 세상에서 행해지는 일을 보았는데 밤낮으로 자지 못하는 자도 있도다. 내가 하나님의 모든 행사를 살펴보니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일을 사람이 능히 알아낼 수 없도다. 사람이 아무리 애써 알아보려고 할지라도 능히 알지 못하나니 비록 지혜자가 아노라 할지라도 능히 알아내지 못하리로다. 아멘. 지혜자는 세상이 불의하고 불합리함을 깨달았습니다. 예를 들면 악인이 형통하고 의인이 고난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대부분 동화는 권선징악으로 끝을 맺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는 세상은 결코 그렇지가 않습니다. 지혜자가 발견한 불의하고 불합리한 것은 무엇입니까? 권력을 잡은 폭군이 사람들에게 해를 입힌다는 것입니다. 구 절에는 사람이 사람을 주장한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폭군이 백성들을 함부로 다루어 피해를 입히고 고통을 준다는 것입니다. 군주는 백성을 위해 세워진 사람입니다. 그런데 군주가 자신을 위해 백성에게 폭정을 행한다는 것입니다. 지혜자가 발견한 불의하고 불합리한 것은 또 무엇입니까? 악인들이 살았을 때는 거룩한 곳을 다니고 죽고 나서는 그 악행이 잊혀져 버린다는 것입니다. 악인들이 살았을 때 심판을 받아야 마땅한데 그들이 편히 잘 먹고 잘 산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악한 일에 관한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 악한 일들이 모두 나중에 잊혀져 버린다는 것이지요. 지혜자가 발견한 불의하고 불합리한 것은 또 무엇입니까? 십이 절을 읽겠습니다. 죄인은 백 번이나 악을 행하고도 장수하거니와 또한 내가 아노니 하나님을 경외하여 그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죄인은 백 번이나 악을 행하고도 장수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이 자꾸 반복되면 사람들은 이 세상에 대해 허무를 느끼며 과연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가 이렇게 의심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때 지혜자는 눈을 세상에서 하나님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때 지혜자는 진리를 깨닫게 됩니다. 지혜자가 깨달은 진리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면 잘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악인들은 장수하지 못하고 그림자처럼 살다가 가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지혜자는 하나님과 영원을 바라본 것입니다. 이 세상만 바라보면 악인들의 행위에 따라 벌을 받는 의인들이 보입니다. 또 의인들의 행위에 따라 상을 받는 악인들도 보입니다. 그러나 인생은 죽음이 끝이 아닙니다. 죽음 뒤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습니다. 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에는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는다고 기록합니다. 그러므로 지혜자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마음을 놓을 수 있었습니다. 이것을 깨달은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십오 절에 보면 이에 내가 희락을 찬양하노니 이는 사람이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해 아래는 없음이라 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분복을 누리며 즐거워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세상의 이치를 알려고 해도 알 수 없습니다. 밤낮으로 잠을 자지 못하고 노력해도 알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배우는 것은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여 불의하고 불합리한 세상을 극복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 알 수 없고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국 모든 것을 바로 잡으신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분복을 누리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불의하고 불합리한 세상을 우리가 살아도 이 세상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영혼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반드시 세상을 바로 잡으신다는 것을 믿고 주님께서 주신 분복을 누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말씀 붙잡고 승리하십시오.